혼잡세의 꼬리에 꼬리를 무는 리뷰 이야기, 제주에 살고 있는 제주리안 주군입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리뷰 이야기, 제가 지난번 첫 번째 영상으로 어, 이 채널을 시작을 했는데요. 벌써 조회수가 이천 건이 넘고 그리고 구독을 해주신 분이 사십 분이나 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 어, 한 분께서 댓글을 하나 남겨주셨어요. 음, 제이엠 캉 오칠일공님께서 어, 다른 곳에서도 볼 수 있는 너무 기초 강좌, 강좌 말고 작가님만이 풀 수 있는 중급 이상의 강좌도 부탁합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네, 알겠습니다. 어, 하지만은, 음, 저도 이제 좀 배우면서, 영상을 배우면서 사진을 배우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차근차근 초보자분들이 먼저 하실 수 있는 내용들로, 어, 쌓아가면서 차근차근 올라가면서 차후에는, 어, 저만의 좀 방법, 뭐 모델분을 어떻게 섭외를 하는지, 그리고 모델분과 뭐 인물 촬영할 때 모델분은 어떻게 포징을 하는지, 그리고 뭐, 어, 제주도의 그런 좀, 어, 혹은 제주도의 예쁜 그런 스팟들은 어디가 있는지 그런 부분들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물론 제가 뭐 색보정하는, 어, 색보정을 제가 진짜 그렇게 <laughs> 잘하지 못합니다만은, 어, 저의 색보정 방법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댓글란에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점, 그리고 이번 내용에, 어, 다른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같이 소통하면서 차차 제가 또 답변 드리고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구입하면 여러분들께서 같이 구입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요 렌즈입니다. 그럼 이 렌즈를 뭐 비싼 렌즈도 있고 저렴한 렌즈도 있고, 어, 어떤 렌즈를 구입해야 되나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 렌즈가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냐 오십 밀리미터 렌즈냐, 그런 화각에 대해서 어떤 길이에 대해서 먼저 결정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보시는 것이 이 렌즈의 조리개 값이 얼마까지 열려 있느냐, 얼마까지 내려갈 수 있느냐, 이것을 많이 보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줌 렌즈 같은 경우에는요, 좀 고가의 줌 렌즈다 했을 때는 고정 조리개 값으로 에프 이 점 팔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단렌즈 같은 경우 뭐 줌 그 화각을 변화하지 못하는 단렌즈 같은 경우에는 뭐 일 점 팔, 그리고 뭐 일 점 사, 그리고 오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이까지 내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많은 분들께서 렌즈의 가치, 렌즈가 비싸고 싼 것을 구분하는 것 중에 가장 먼저 생각하시는 조리개 값. 그럼 이것이 도대체 조리개 값이 낮으면 에프 일 점 이가 되면은 뭐가 좋은 거고, 에프 이 점 팔이면은 뭐가 좋은 거고, 에프 사, 에프 팔까지밖에 안 나오면 이건 뭐가 나쁜 거지? 이렇게 고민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밝은 조리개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차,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사진을 촬영할 때는 여러 가지 설정값이 필요합니다. 음, 기본적으로 오늘 설명할 F값, 조리개라고 하는 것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셔터 스피드도 필요하게 되고, 그리고 아이에스오, 감도라고 하는 것도 필요하게 되는데요. 그럼 이 밝은 조리개를 가지고 있었을 때 어떠한 이점이 있길래 많은 분들께서 아, F값이 더 낮아야 돼. 어, 이거는 F값이 얼마까지 내려가? 내 건 일 점 이야. 뭐 내 건 일 점 팔이야. 아, F가, F값이 오 점 육밖에 안 돼가지고 너무 안 좋아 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밝은 조리개 렌즈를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바로 아웃 포커싱입니다. 자, 아웃 포커싱이라고 하는 것은, 자, 지금 제 뒤에 있는 저 뒤에 저희 삼양해수욕장 바다가 보이고 뭐 건물들이 보이는데, 건물들이 뚜렷하지 않고 뿌옇게 나오면서 저의, 저의 모습은 또렷하게 나오고 뒤에 부분은 배경을 흐리게 만들어주죠. 그렇게 함으로써 피사체, 즉 인물, 모델은 집중시키고, 혹은 내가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 피사체는 또렷하게 나오고 나머지 뒤는 이제 뿌옇게, 좀 뭉개지게, 좀 흐리게 이렇게 만들면서 내가 보여주고 싶은 나의 대상, 나의 피사체를 집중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 아웃 포커싱 같은 경우에서는, 음, 지금 연애를 하고 계시는, 어, 그런 분들, 그런 남자분들께서는 여자친구를 촬영해 주실 때 여자친구가 예쁘게 또렷하게 나오고 뒷배경을 확 날려주면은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그리고 사진이 굉장히 좀, 어, 뭐랄까, 좀 있어 보이는 그런 모습의 사진 혹은 영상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밝은 렌즈를 사용하면서 얻을 수 있는 장점 두 번째, 바로 셔터 스피드 확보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좀 오늘도 조금 흐린 이런 날에, 혹은 좀 어두운 곳에 갔을 때, 어두운 뭐 실내, 어두운 카페 이런 곳을 갔을 때 사진을 촬영을 하면은 조리개 값이 좀 어두운 뭐 한 사 정도, 뭐 오 점 육 정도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셔터 스피드를 확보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좀 손이 가만히 고정되어서 있는 것이 아니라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서 촬영했을 때 셔터 스피드가 좀 길게, 길게 되었을 때 사진이 많이 흔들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 조리개 값을 굉장히 낮게, 어, 한 일 점 팔, 일 점 사, 심지어 일 점 이까지 낮게 해주면 그만큼 셔터 스피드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은 사진을 좀 얻는다 했을 때는, 움직이지 않은 대상일 때는 뭐 백이십오분의 일, 혹은 나는 진짜 그 떨리지 않을 자신 있어, 어, 나는 여자친구를 봐도 전혀 떨리지 않아 라고 했을 때는 한 육십분의 일 정도도 가능합니다만은, 일반적으로 백이십오분의 일, 뭐 한 뭐 이백분의 일, 이백오십분의 일 요 정도로 셔터 스피드를 확보를 해줘야 흔들리지 않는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밝은 조리개를 가졌을 때는 그만큼 내가 같은, 같은 빛을 가지고 있더라도 조리개를 훨씬 더 열어주고 개방을 해주었을 때 셔터 스피드를 짧게 잡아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사진을 혹은 그런 영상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예쁜 곳에 가서 사진을 찍었는데 어둡게 나오거나 혹은 내가 좀 밝게 찍긴 했습니다만은 많이 좀 흔들리고, 특히 여자친구의 얼굴이 흔들리게 찍혔을 때는 그때 너무 서로 속상하겠죠. 자, 그래서 밝은 렌즈를 가졌을 때는 셔터 스피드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서도 촬영할 수가 있다. 뭐 해가 지는 무렵, 뭐 저녁 때, 뭐 가로등 밑에서 이런 곳에서도 촬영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 또 어두운 곳에 가서 흔들리지 않는 사진을 얻을 수가 있다 라는 부분을 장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밝은 렌즈를 사용했을 때의 장점, 세 번째 장점입니다. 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어? 어두운 곳에서 찍을 때 이거 아이에스오를 높여주면 되지 않아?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그러면은 아이에스오를 높였을 때 그럼 그렇게 다들 찍지 구-, 어, 뭐하러? 어, 굳이 비싼 돈을 주고서 밝은 조리개의 렌즈를 살 필요는 없을 겁니다. 자, 아이에스오를 높였을 때 하나의 단점은, 그렇죠. 알고 계시네요. 예, 노이즈입니다. 노이즈에서 좀 해방을 해주기 위해서 아이에스오, 우리 감도를 좀 최대한 낮춰서 많이 활용을 합니다. 물론 소니 같은 경우 또 최근에 나오는 좋은 바디 같은 경우에서는 아이에스오가 어느 정도 올라가더라도 노이즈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만은 억제를 하는 것과 노이즈가 나오지 않는 환경, 이건 분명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밝은 조리개의 렌즈를 활용했을 때는 그럼 아이에스오 값을 최대한 낮춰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노이즈에서 해방이 될 수 있다. 노이즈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렌즈를 구입을 할 때, 음, 아, 뭐하러 그렇게 비싼 거를 사? 아우, 저거는, 어, 돈지랄이야 라고 많이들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어, 렌즈, 뭐 바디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비싼 렌즈, 좀 값이 높은 렌즈는 그만큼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고 또 비싼 값을 지불하고 구입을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밝은 렌즈를 활용했을 때 장점 세 가지, 어, 아이에스오를 높, 아이에스오를 억제시켜서 노이즈에서 좀 해방할 수 있다. 셔터 스피드를 확보를 해서 어두운 곳에서 흔들리지 않은 사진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아웃 포커싱을 통해서 굉장히 예쁜 그런 사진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세 가지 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다른 거는 다 차치하고라도 여러분들께서 밝은 조리개를 그렇게 찾는 이유는 사실 대부분은 아웃 포커싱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여자친구, 내 가족, 내 아이, 내 와이프 이런, 이런 인물 사진을 찍을 때 특히 아웃 포커싱 효과를 굉장히 많이 찾고 계시는데요. 아마 비싼 렌즈를 구입했다고 막 구박을 하는 여자친구분이나 아내분에게 음, 조리개 값을 확 열어서 아웃 포커싱을 확 날린 예쁜 사진을 선물하신다면은 음 그래, 이래서 사는구나, 음, 괜찮네 라는 이야기를 듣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아, 다음에 또 어, 렌즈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야기가 또 궁금하신 분은 우리 코꼬리 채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그리고 여러분의 댓글, 궁금하신 부분들 댓글, 혹은 어, 난 당신한테 이런 메시지 남기고 싶어 하시는 부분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어, 아까 처음처럼 제가 어, 베스트 댓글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몸 건강하시고요. 요즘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사실 저도 두 번째 컨텐츠를 빨리 올려야 된다 생각을 했는데 계속 비가 오는 바람에 촬영을 못하고 있다가 잠시 잠시 비가 소강 상태인 틈을 타서 빠르게 오늘 좀 짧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습니다. 자, 건강하시고요. 어, 비 피해 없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 건강하게 계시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주리안 주근이었습니다.